자, 럭키맹이 슬리미로 돌아가기 프로젝트 이 주차. 이 주차에는 우영이 들고 앉았다 일어서기와 팔굽혀펴기, 윗몸 일으키기를 했는데요. 이 주차에는 어, 앞에서 본 바와 같이 구십일 점 사 킬로그램에서 구십 점 육 킬로그램, 또다시 영 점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. 얼굴 생긴 거로는 감량 안 된 것 같은데 지금은 아침이기 <laughs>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자, 삼 주차에는 어, 이 복부의 그 복부 지방 요거를 좀 풀어주고 또 몸속에 쌓인 체내 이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걸 해보기로 했습니다.